내일부터는 코로나십구 잔여 백신을 육십 세 이상 고령층부터 우선 접종받을 수 있도록 변경됩니다. 육십 세 미만은 잔여 백신 전화 예약이 불가능, 불가능해지는데요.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. 엄종규 기자.
네, 보도국입니다.
네, 육십 세 이상 우선 접종으로 이 잔여 백신 접종 규정이 바뀌는 이유는 무엇입니까?
네, 오늘까지 육십 세부터 칠십사 세까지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사전 예약이 진행됩니다. 어제 기준으로 대상자 중 칠십사 점 팔 퍼센트가 예약한 상태인데요. 아직 이십 퍼센트 이상이 백신 접종 예약을 하지 않은 겁니다. 문제는 해당 예약 기간을 놓치면 시월 이후에나 접종할 수 있다는 건데요. 어, 때문에 사전 예약 기간에 예약을 하지 못한 육십 세 이상 고령층에게 잔여 백신을 우선 접종하기로 결정한 겁니다. 이에 따라서 유예 기간인 구 일 이후에는 이미 전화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잔여 백신 예비 명단에 이름을 올렸더라도 육십 세 미만인 경우에는 해당 예약은 취소됩니다.
네, 그렇다면 육십 세 미만인 경우 이 전화 예약이 불가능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. 그렇다면 예비 명단 예약이 아예 불가능한 겁니까?
네, 내일부턴 육십 세 미만의 전화 예약이 불가능해집니다. 전화 예약을 통한 당일 접종은 육십 세 이상만 가능합니다. 다만 육십 세 미만도 에스엔에스를 통한 예약은 가능합니다. 육십 세 이상이 잔여 백신을 맞고도 당일에 남는 물량이 있다면 에스엔에스에 공개하도록 했고, 이는 육십 세 미만도 접종이 가능합니다. 이 같은 조치는 이달 말까지 이어집니다. 다만 칠월부터 새로운 접종 계획에 따라 육십 세 미만 접종 순서가 돌아오는데요. 이때 잔여 백신 접종 계획도 달라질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네, 엄 기자 마지막으로 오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현황도 전해주시죠.
삼 일 영 시를 기준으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육백팔십일 명입니다. 국내 발생이 육백칠십이 명, 해외 유입 사례가 아홉 명입니다. 이 중 서울 지역 신규 확진자는 이백십오 명입니다. 한편 지금까지 전체 인구 대비 백신 일 차 접종률은 십삼 점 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. 이 차까지 모든 접종이 완료된 비율은 전 국민의 사 점 삼 퍼센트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. 어제 경우 하루 접종자는 사십만 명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
네, 엄종규 기자 잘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코로나십구 관련 내용 살펴봤습니다.